안녕하세요. 네, 저와 함께 오늘은 파크 골프를 치기 전에 준비 운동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让好心情一整天都持续。
먼저 목을 오른쪽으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阳光下奔跑，开花小狗躲在小石花依偎着风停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远处摇曳斑驳树，红色
넷, 둘, 셋, 넷.
小拍着翅膀轻声，乘着雾气从思绪起伏，逐梦之前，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제 어깨 운동 높게 올렸다가 투. 열 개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向左着萤火虫将裙摆贴近，沿着小径分岔的花园自己
자, 이제 크게 들어 마시면서 하늘 제자리 오고, 두 번째 크게 하늘 제자리 옵니다.
七彩花生迷雾，一起去海底寻找这奇妙的世界充满幻想，亮的风景在梦里
세 번째 멀리 가고 제자리, 네 번째 후, 천천히 제자리 왔습니다.
踩着轻小人出发，每一块土地都负责去经
자, 이제 머리 위에 손 올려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반대, 둘, 둘, 셋, 넷, 제자리 오고, 셋, 둘, 셋, 넷, 제자리, 오른쪽 둘, 둘, 셋, 넷, 제자리 옵니다. 이제 손 놓고 수평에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樱花已经落下的森林，就幻想他们烦恼的时间暂停，倾听河流相互交谈的声音，跟着好奇心一起探秘地形，每分每秒每帧画面多么有趣。
자, 이제 제자리 나온 사-, 상태에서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오른발 그대로 가볍게 돌려주세요.
奇妙心风声把我苏醒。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손목 마지막 털어주겠습니다. 클럽 중간 부위를 잡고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当推开窗，弥漫着苦香清新的空气，让好心情一整天都持续。阳光下奔跑，可爱的小狗躲在小时候，蚂蚁微笑着喷嚏却在天空。
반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远处摇曳斑驳树，随着风点头，小人拍着翅膀轻声，乘着雾清风思绪 起伏，逐梦之前，
자, 어떠셨습니까? 이제 몸 좀 풀어지셨습니까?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항상 준비 운동하고 파크골프 치는 습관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증진 교육개발 케이엠아이 협회 고미영이었습니다.
突突突突突突突突突突。